옳지. 신어봐, 신어봐. 어, 이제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만 힘을 내. 입구를 벌려. 어, 벌려. 응. 손양말 돼버렸네. 장갑 돼버렸네. 장갑. 아, 카드, 아빠 카드. 이렇게 나열해놨어. 아, 다 뺐어. 슝. 슝. 나니 슝 해봐. 오, 사고, 사고. 오, 꽝 했다. 슝, 어? 아, <laughs> 지나갔는데? <laughs> 저 뒤로 갔어, 저 뒤로. 저 뒤로 갔어. 어, <laughs> 가지고 와. 아, 굴려주면 되는데? 아이고.
재밌어?
<laughs>
물을, 물을 잘 마시네.
어머. 나니도 이사 준비해. 어, 나니도 이사 준비해. 나니 용품들 깨끗이 닦고. 구석에 탁 박혀서. 어. 이 구석이 좋아. <laughs>
문이 열립니다.
어, 가자.
먹다 남은 케이크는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또 냉장 보관을 했더라도.
<laughs> 나 여기 곰돌이 있네? 곰돌이? 너무 높이 있다. 헉, 곰! 맞아. 나은이가 동화책에서 많이 봤던 곰이야.
곰이 특징을
케이크!
생크림 케이크.
생크림 케이크. 나은이 오늘 이 집에서 마지막 밤이다. 음. 우리 나은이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음. <laughs> 음. 지금 커튼도 다 당근해서 지금 집이 텅 비어있다. 집이 텅 비어있네. 우리 나은이 방이 없어가지고 텐트가 방이었는데 이제 이사가면 나은이 방도 생기고. 진짜 이 좁아 터진 방에서 원래 나은이 방 하려고 했는데 시스템 행거도 다 당근 처리하고 남은 게 요거. 화장대도 없어서 여기에 오빠 책상을 갖다 놓고 썼다가 책상도 당근을 하고. 새로 생기는 게 많네. 딱 집 들어오면 이 풍경이었는데. 나은이가 옮기게? 나은이가 풀어줘봐. 어머. 말귀를 진짜 다 알아듣네.
나이 천천히 먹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금 한 번에
아니, 하나씩
나 하나 욕심내면 안 되는데.
다 먹었네.
오랫동안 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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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니, 집에 짐들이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나은이 집이 사라졌어. 텐트도 사라지고. 어.
네.
응. 할매 그릇이 할매 할머니 숟가락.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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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마? 응. 호박죽 맛있어? 어이구 잘 먹네. 네 하러 가요.
어, 밤에 봐.
아유, 나니도 낸내 하세요. 네. 빠이빠이 잘 자요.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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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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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진짜 잘 먹네. 그거 좀 몇 개 사놔야겠다, 나 하나. 음. <laughs> 너 기분 좋아 보인다? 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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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앞니 너무 귀엽다. 예. 응. 응.
들어. 어? 아고? 아고 했네? 아고? 응. 그랬어? 어. 어. 해봐. 나니가 한번 해봐. 오, 맞아. 열려라 참깨.
예뻐. 예뻐.
나니 고생했어.
나니 예뻐.
표정 봐. 나니 꿀꿀. 음에. 꽥꽥. 멍멍.
야옹 야옹.
삐약삐약.
꽥꽥.
어흥. 이.
어디 있는데?
나니 빠빠.
세워줘야 돼?
엄마 갔다 올게. 어. 빠빠.
응?
어.
착하다 우리 나니.
어디 아야 해? 아, 근데 네가 누른 거잖아. 어디 아야 해? <gasps> 나나, 다리털 무슨 일이야? 알타리 무에 수염이 있네. 어깨도 아야해. 어머. 엄마가 주물러줄게. 컨디션이 돌아온 것 같은데요. 음. <gasps> 왜 그래? <laughs> 나니 발 자랑하고 싶어? 와. 엄마 피곤해.
난 엄마 자고 싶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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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나니 말해봐. 왜? 어, 뭐, 뭐? 나니 왜 울어? 왜 울어? 아, 근데 그때는 우리 사이즈 구두가 없었기 때문에 구두 신고 싶어서 엄마 거.
응. 아니야, 그냥 내 사이즈뿐만이 아니라 그냥 어른 구두 똑같똑같 구두를 신고 싶었어.
어. 나니 올라오지 마. 아이고. 나니 중간에 탁 앉아가.
음, 이모. 어딨어, 머리? 아, 얼굴 어딨어요, 얼굴? 음, 아니, 배는 어디 있어요?
<gasps>
배? 어, 나니 발? 발? 오, 나니 손 어딨어, 손? 어, 팔은? 팔? 어, 나니 엉덩이 어딨어?
<laughs>
참 잘했어요.
나니 눈 어딨어? 나니 코?
오, 코,
코 어딨어? 그 코야?
코,
코 그 안쪽에 있잖아. 어.
입.
입? 어, 그렇지.
옳지, 잘했어. 귀.
아, 맞네.
아, 참 잘했어.
나니 얼굴 어딨어? 아!
얼굴. 잘했어.
뭐야, 그거?
나니 마스크 한번 써볼까? 엄마한테 한번 보여주자. 자, 이렇게.
어, 도적이다!
귀엽다.
도적이다! 이런! <laughs> 도적이 나타났다!
귀엽다. 에치. 아, 귀여워.
할아버지 어디, 어디 가지? 할아버지 어디 가? 헉, 할아버지 운동 가네.
빠이빠이. 할아버지 빠이빠이.
응, 할아버지 빠이빠이. 음, 아, 잘 가요.
<laughs> 손 흔들고 있다.
지금 이게 동화책으로 생각할 것 같다, 왠지. 음. 뭐야? 응. 음.